또 어서 서둘러. 그럼 안녕.
어, 시원하다. 조금 시원하다.
드렁크메어에게 소문을 듣게 된 라바 친구들은 서로 맛있는 소시지를 차지하겠다는 욕심을 갖게 되었어요. 여러분, 저기를 보세요. 라바 친구들이 소시지를 차지하기 위해 쟁탈을 벌이고 있네요.
어디 어디?
나는 개구리 그린이야.
요거야, 요거.
개굴 개굴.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들을 좋아하지.
재밌다.
라바들아, 이리로 와.
이런 거 처음 타본다.
나는 몸짱 달팽이 레인보우라고. 소세지는 내 무지개 등껍질 속에. 어? 아니, 내 등껍질 어디로 간 거야?
나는 레드야. 저리 비켜 옐로우. 소시지는 내 거야.
안녕. 나는 브라운이라고 해.
아, 중국어에 말- 말 못 알아듣겠다.
펀치 파워! 나는 괴력의 장수풍뎅이.
아, 너 뜨거운 데 앉았구나.
소시지 일 인 내놔.
아, 어떻게.
펀치 파워!
조금만 더. 넬름 넬름. 나는 옐로우야. 맛있는 소시지를 찾으면 친구들과 함께 사이좋게 나눠 먹어야지. 소시지는 내 거야, 내 거야.
세상에서 단 세 개뿐인 소시지를 찾아 떠나게 된 세계 여행.
어, 어떡해. 너 너무 뜨겁겠다. 엄마 거기 앉을 거야.
과연 라바 마을의 평화가 다시 찾아올 수 있을까요?
어떻게 자리 바꿀까?
라바 친구들과 떠나는 세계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라바다. 아. 우와.
하루살이야. 너는 하루밖에 살 수 없지만 그래도 나의 영원한 여자친구는 너야.
아.
레드야, 고마워.
아, 귀엽다.
첫 번째로 도착한 프랑스 파리에서 하루밖에 살지 못하는 하루살이를 위해 레드가 꽃선물을 준비했네요.
아.
착한 레드가 토마토 옆에 있는 첫 번째 소시지를 찾았어요.
이집트 간다.
와.
여기야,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아니야, 내 나침반이 맞아. 바로 오른쪽에 있어.
두 번째 소시지를 찾은 옐로우는 이집트에서 거대한 스핑크스로 변신했네요. 그 옆에 미라로 변신해 몸을 땅속에 숨긴 아주 귀여운 친구는 바이올렛이라고 하는데요.
올라가는 거 없다. 처음이지,
잠시 후 숨겨져 있는 바이올렛의 반전 매력을 보실 수 있답니다.
살짝 올라온
기대해주세요.
아, 안 같겠다, 야이는.
그러다가 위기에 처하고 말았어요.
여기야, 여기.
차이나
세 번째 소시지를 찾았다, 찾았어. 얘들아, 어서 이곳을 떠나자.
우와.
이렇게 프랑스와 이집트를 거쳐 중국에서 세 개의 소시지 모두 다 찾았어요. 어머, 저기 저 홍차 속에는 꿀벌과 똥파리 블루가 온천을 즐기고 있네요. 라바 마을로 돌아가던 라바 친구들은 슬슬 배가 고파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머라이언 친구가 살고 있는 싱가포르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했답니다.
와. 아우, 시원하다. 재밌다.
우와, 맛있는 강낭콩이다. 무거워 무거워.
어, 이게 뭐지?
어머, 이게 무슨 일이죠? 강낭콩을 먹은 우리 라바 친구들의 키가 계속 자라나고 있어요.
와.
휴, 다행히 머리는 사자, 몸은 인어인 우리의 친구 머라이언이 마법의 물을 뿜어 도와주고 있네요.
조용해.
마법의 물을 타고 라바 친구들은 어디로 가게 될까요?
어, 미국까지 왔다.
라바 친구들의 고향인 뉴욕에 도착했어요.
우와.
미국의 랜드마크인 자유의 여신상이 라바의 여신상으로 변해있네요.
얘들아, 나 멋지지 않니?
와, 옐로우, 넌 너무 무거워. 어서 내려와.
싸우지 말자, 친구들아!
여러분, 바이올렛의 이빨을 좀 보세요. 무시무시하지 않나요? 사실 바이올렛은 자신의 이빨을 보고 무서워 도망가는 친구들을 위해 늘 땅속에 몸을 숨겼다가 친구들이 위험에 처했을 때 무시무시한 이빨을 드러내 라바 친구들을 보호해준다고 해요. 이렇게 세 개의 소시지를 모두 찾은 라바 친구들은 라바 마을로 돌아와 친구들과 모두 함께 모여서 소시지를 맛있게 나눠 먹었다고 해요. 드디어 라바 마을에 평화가 찾아왔네요. 우리 친구들도 라바 친구들처럼 욕심 부리지 않고 서로 양보하며 도와주는 착한 친구들이 될 수 있겠죠?
끝나? 오 분도 안 걸린대. 오 분 안 걸린대.
저기 사이좋은 라바 친구들이 인사를 해주네요. 친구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See you again.
바이바이.
완전 우리 애들 흥미진진하는데.
라바 친구들과 함께한 세계 여행 재미있으셨나요?
너 혼자 동심을 잃어버렸구나.
달콤한 향기가 나는 걸 보니 딸기 케이크 역으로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아요.
너 이제 동심을 잃어버렸구나.
아니야, 나 이거 많이 봤어.
아, 많이 봤어?
어딨어? 나 처음.
나 라바 많이 봤어.
아, 라바 많이 봤어.
나 처음 보는데? 너무나도 아쉽지만 아우, 아우, 강아지 같아, 강아지.
있는 애들 뭐야?
와, 짜이 봐. 아우, 짜이 뭐. 짜이.
저기 앞에 있는 저 작은 친구 보이세요?
아이, 귀여워라.
제가 태어난 지 오 일밖에 안 된 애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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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만, 얘 주라고 먹어.
어.
소리 지르는데?
어. 어, 징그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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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가져갔다.
여기 있다.
어, 어, 야, 야. 야, 나 또 하나 더 주라, 야. 어. 어, 나, 나, 야.
잘 벗었지.
어, 또 왔다. 어. 나 안 줄까?
왜 저래.
어, 손으로, 야, 손으로 탁 가자. 어.
아니, 끝이 없네, 저거. 어린아이.
대구 애들도 상태가 될까?
거기 어린아이야.
어, 여기 만져볼 수 있어, 뒤에 카피바라.
카피바라?
어,
만지시면 굉장히 부드러운 털이 아니라 딱딱한 털을 가지고 있는 카피바라 가장 큰 특징이고요. 친구가 성격도 예민한 친구라서 작은 힌트 격에도 갑자기 놀랄 수 있으니까 친구도 다가가지 않다가 주실 때 다가가시면 됩니다.
어디, 어디 가나? 아니, 만져봐, 이렇게.
아이. 아. 보자.
어, 어.
우와. 우와. 우와.
아, 거울이구나.
어.
아, 몰랐다.
와, 아빠 이거 보자.
냥냥, 아유, 어디가. 뿡, 가고. 아, 어디가?
원숭이, 원숭이. 야, 너 얼마 다.
보시면 파충류 친구들 만나볼 수 있는 생태설
와.
뱀이나 도마뱀, 햄스터 같은 동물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예쁘다. 안녕. 안녕. 아이, 예쁘네. 아이고야. 아. 아이고, 귀여워. 뭐야.
당근으로 유인해. 안 돼. 내가 죽을 수 있었는데. 왜 자꾸 떨어?
우리하고 잘, 여기 못 들어가? 아. 여기 들어가던데? 들어갈 수 있지? 이게 못 들어가냐고. 이게 못 들어가?
못 들어간다 했어요.
어, 못 들어간다 했어.
왜? 어, 왜?
아니요. 카피바라.
카피바라 저쪽에 있네.
카피바라 노는 게 더 신난가 봐요.
저 물속을 좋아하네.
지금 이거 지금 저 일 분째 하고 있는데.
일로 와라. 와, 여기 온다, 온다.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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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리 와.
어, 이거 들어가면 안 돼. 이거 들어가면 안 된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우리, 아, 우리, 우리도 예쁘.
우리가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뭐 인형같이. 우리가.
제발 나와라.
똥 싸지 마.
이리 와라.
어, 어, 콧구멍 봐.
벌렁벌렁.
야, 먹어봐, 먹어봐.
이리 와, 이리 와.
제발 먹어봐. 먹어봐.
이리 와.
안 먹는데.
우와, 완전 귀여워. 이상아. 오리야. 이상아. 오리야. 먹어봐. 먹어봐. 아, 여기 오리야. 먹지 마. 먹어봐.
아이고, 어머니, 왔다 갔다 한다.
야, 너는 왜 또 안 잡고 나와?
와.
나 못 주겠어.
왜? 야.
아, 만져도 되나 얘?
끝도 없이 먹냐? 완전, 근데, 근데 젖어가지고. 만져도 돼.
진짜로?
동물원 뒤에서 보네. 겁이 나니까.
먹이 주고 싶다. 먹이 주고 싶다. 진짜 느릿느릿하다.
이거는.
진짜 느릿느릿해. 어, 왜 나만 따라다녀? 친구야.
어머니 안 먹는다.
어, 아까 삼켰다.
어,
아.
어이구.
어, 왜 나 먹으려 해?
또 먹어?
아니, 왜 나를 먹으려 하는데?
찍게 먹는다, 찍게. 어이, 잘 먹어.
아니, 얘 이거 없는데 어떻게 먹는 거지? 아니, 왜
배가 아파.
아니, 하늘아, 그거 지지. 아니, 자기 그렇지. 지금 꼬시려고 해. 꼼짝도 안 하는데.
어.
이리 와봐.
목소리가 잘 안 들려.
와, 크겠다, 이거.
소리가 울린다. 점프가 잘. 예. 무슨 말인지 잘 안 들린다.
어?
무슨 말인지 잘 안 들린다.
아, 서봐, 더 자기가.
저기서, 저기서 한.
와.
아, 뭐야? 생지다, 생지. 생지, 생지. 생지. 와, 우리 주세요. 벌이다, 벌. 와, 아, 뭐야? 이게 아니지.
잘해야지. 빨리.
에이. 아, 우리 주세요, 우리. 우리 우리 두 번째인데. 아, 우리 두 번째 왔는데. 아, 그래, 우리. 에이. 와, 뭐야?
하나, 둘, 셋.
하트다. 하트. 또 받아.
와! 야, 야, 깜짝 놀랐어.
아, 진짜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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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이서 같이 해야 돼.
아니, 촬영해야 될 거 아니야. 알다.
야, 야. 같이 해야 돼.
아니, 너 진짜 나 촬영해야 돼. 아, 저거 받아야 돼. 저거 받아야 돼, 받아. 다 붙여. 아, 저거 우산이다. 우산. 우산. 아, 뭐야.
야, 야, 뭐야.
아, 왜 안 줘요, 왜? 아.
아이, 귀여워. 뭐야, 쟤. 아이, 귀여워. 뭐야? 뭐, 뭐죠? 뭐 만드는 거야? 뭐 만드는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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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이고, 어휴, 두 개 흘린다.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여기요, 여기. 무서워, 무서워. 여기요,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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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아, 여기도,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에이. 아이자. 안 줘. 아, 왜 안 줘? 우리 줄 것 같으면서 왜 안 줘?
얘 다 열정적으로.
얼마나 열정적으로 해야 돼? 안 받아. 하지 마. 안 해.
이건 하지 마.
아니, 아니. 여기가 유튜브에 올려주던데. 에이, 유명해졌으면 되지. 유명해. 어, 저 뭐야?
어? 안 먹어.
아, 물었어?
조금만 더 줘.
아, 근데 우리 받아서 문제다. 집이 없어가지고. 가방에 안 들어가지고. 하지 말자. 위험하지.
나도 받는다.
애기는 애기. 이거 갖고 싶어? 집에 어떤 거 나오게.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라에몽? 뭐야? 나, 나 파란색인데 나 줘. 나 파란색 나 줘.
뭐 저 아저씨 뭘 아는 거야? 저쪽으로 안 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두 번째 왔는데. 우리 아까 저 두 번째 봤네. 아이고, 완전 좋았어. 촬영해도 나 촬영 안 하지? 칠 분 시간 했다, 야. 너무 오래. 팔 아파. 언제까지 해야 돼? 딴 데는 나가겠네. 풍선 많네, 아직. 아이고. 아이고. 이거 별론데? 이거 별로, 이거 별론데? 좋아? 좋아? 벌써 끝이야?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아우, 다리, 다리 아파. 아. 아, 백, 아, 백조. 우와. 애기들 많네, 애기들. 네, 블랙이. 블랙이.
이제 일어나서 엄마 찍어줄까?
아니, 안 돼. 안 해. 두 번째 왔는데. 에이. 블랙이만 찍으는 거야? 블랙이만 찍어? 어?
엄마 이거
아이고, 아저씨 웃겨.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가려고.
아니, 뭐 만졌어?
뭐야? 로켓, 아, 헬리콥터, 헬리콥터. 헬리콥터.
안 돼.
그 지워 못 가져와.
저거 뭐야?
뭐해? 안 돼, 안 된다.
그 사, 가, 그 사고 가게 이제 가자.
지글지글지글. 어이구. 아, 좋다.
어, 도망가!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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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